그건 친구가 많고 적고의 문제가 아니야. 히시섬의 긴기 따오기를 전부 불러 모아도 차가는 달의 거울을 옮기기엔 부족해. 게다가 무사히 옮긴다 해도 그 안에 있는 달의 계시 조각상은 판에서 옮기겠다고? 아니, 아무리 너라도 쉽지 않을 거야. 뭐? 정말로 히시섬의 긴기 따오기를 전부 불러올 수 있어? 족제비는 온 집안이 나서도 소용없다고?
우와, 엄청 시끌벅적하네. 보물사냥 족제비랑 새가 말다툼을 하고 있잖아.
정확히는 범행 계획을 짜는 중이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은 세부 사항을 논의 중이고요. 다만 제 공범들이 제안하는 방법이 너무 직접적이라. 그래, 온 천지가 네 친구라는 건 알겠어. 대체 그런 말투는 어디서 배워온 거니? 팔이 쇠로 된 모자 쓰고 키 작은 여자가 이렇게 툴툴거렸다고? 네가 그 말투가 좋다면 상관없지만 그 아가씨에게 너무 많은 걸 따라 배울 필요는 없어. 알겠지? 이제 여기 두 분과 할 이야기가 있으니 잠시만 조용히 해주렴.
새가 진짜로 조용해졌어. 우와, 동물의 말을 알아듣는다니 좋겠다. 나도 그런 능력을 가지고 싶어.
페이몬, 장담컨대 당신은 이 힘을 좋아하지 않을 거예요. 오해하셨군요. 이 힘이 재앙을 불러오거나 마음을 어지럽힌다는 뜻은 아니었어요. 아니, 사실 어지럽긴 하지만요. 동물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다는 걸 처음 깨달았을 땐 무척 기뻤지만 큰 문제가 있었어요. 이 힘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발동해요. 저도 제어할 수 없죠.
그러게. 그 생각을 못했네. 동물의 말을 알아듣는 힘이 제어가 안 된다는 건...
전에 누가 그러더군요. 숲속에서 새소리를 들으면 주변이 고요하게 느껴지면서 마음이 편안해진다고요. 하지만 전 어디서도 그런 느낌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숲에서는 늘 들고양이, 토끼, 서리풀 사슴, 갈기호 소리, 긴기따오기의 대화 소리가 들려오죠. 누가 누구의 둥지를 망가뜨렸는지, 어디 나뭇가지의 품질이 가장 좋은지 같은 이야기요.
그렇구나. 역시 그런 능력은 사양할래. 아침에 새 지저귀는 소리에 깨는 건 기분 좋지만 정신없는 수다에 시끄러워서 깨면 기분이 엉망일 거야.
지금은 많이 익숙해졌어요. 이제는 아침에 참새들이 어느 집 물컵이 목욕하기 가장 좋은지 토론하는 소리가 안 들리면 어색할 정도예요. 고마워. 중요한 일을 잊을 뻔했네. 그래도 이제 여행자가 있으니 그렇게까지 직접적인 방법은 쓰지 않아도 될 거야. 괜찮아요. 당신 한 명이면 충분하니까요. 당신의 지혜라면 산대에 달을 읊는 사자가 차가는 달의 거울로 만든 밀폐 보관실을 여는 것쯤은 손쉬울 거라고 믿어요. 너무 걱정 마세요. 당신에겐 어렵지 않을 테니까요. 그럼 같이 가시죠. 도착했어요. 앞에 보이는 게 바로 달의 계시 조각상이 보관된 차가는 달의 거울이에요.
엄청 진귀한 조각상인가 보네. 이렇게 철통같이 잠가두다니. 안에 이상한 장치라도 있는 거 아니지? 발 한 번 잘못 디디면 화살이 슉 하고 날아온다든지.
미리 이 아이를 보내 확인했으니 안심하세요. 여기에 그런 위험한 장치는 없어요.
우후, 보물사냥 족제비라. 그럼 믿을만 하지.
<laughs> 맞아요. 무언가를 한번 부탁할 때마다 내야 하는 보수가 모라 한 입씩 더 올라가죠.
보수 협상까지 한다니. 역시 보물사냥 족제비야. 아니지? 라우마를 도와서 달의 계시 조각상을 지키고 있으니까 이름도 바꿔야 하지 않을까? 보물수 족제비로 하자. 히히, 나는 날 수 있지롱. 못 잡을걸?
그만, 손님 앞에서 무례하게 굴지 말렴. 달의 계시 조각상을 꺼내려면 두 사람이 각각 다른 위치에서 동시에 장치를 조작해야 해요. 두 분은 저쪽에 있는 장치를 부탁드려요. 이쪽은 제가 맡을게요. 그건 걱정 마세요. 저는 하늘에도 눈이 있답니다. 저 아이가 제게 당신의 위치와 앞에 있는 장치를 알려줄 거예요. 제 지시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두 분은 저쪽에 있는 장치를 부탁드려요. 이쪽은 제가 맡을게요. 이제 달의 계시 조각상을 꺼낼게요. 어? 출구가 막혔네. 다시 한번 장치를 작동해주세요. 이제 달의 계시 조각상을 꺼낼게요. 어? 출구가 막혔네. 다시 한번 장치를 작동해주세요. 이제 달의 계시 조각상을 꺼낼게요.
이 달의 계시 조각상 엄청 크네. 확실히 새나 족제비는 꺼낼 엄두도 못 냈겠어. 게다가 이렇게 큰 거울에 잠겨있기까지 하고. 라우마, 이거 혹시 엄청 값나가는 물건이야?
모라로 따지면 큰 액수는 아닐 거예요. 조각 기술도 조악하고 재료도 이곳에서 흔한 석재니까요. 하지만 당시의 달을 읊는 사자나 지금의 서리달 아이에게는 천금의 가치를 지닌 물건이에요. 이 달의 계시 조각상이 실존한다는 사실만으로도 관련 문헌과 기록의 신빙성이 높아지니까요. 어쨌든 헛걸음은 아니었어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역시 차가는 달의 거울은 당신에게 큰 걸림돌이 되지 않네요. 이 아이도 당신이 장치를 다루는 솜씨에 무척 감탄한 것 같아요.
라우마, 얘가 뭐래?
여행자의 보물 캐는 실력이 자기가 본 사람 중에 최고라고 계속 따라다니면서 이 세상 모든 보물 상자를 열어보고 싶다네요. 다음에 못 여는 보물 상자가 있으면 부탁하러 올게, 네요.
가버렸어. 반박할 기회도 안 주고.
걱정 마세요. 매일 모라를 물고 창밖에 찾아와서 보물상자를 찾으러 가자고 조르진 않을 거예요. 한밤중에 방에 불쑥 나타나서 자물쇠를 못 열겠다고 푸념하지도 않을 거고요.
오늘 밤엔 문단속을 잘해야겠어.
나쁜 아이는 아니에요. 그냥 말이 조금 많을 뿐이죠. 이제 돌아갈까요? 곧 저녁 시간이에요. 참, 이 조각상을 어떻게 서고까지 운반할지도 고민해봐야겠네요. 아무래도 제 친구들에게 도움을 청해야겠어요. 좋아요. 달의 계시 조각상은 여기 두도록 하죠.
이렇게 평범하게 둬도 되는 거야? 난 엄청난 일이라도 벌어질 줄 알았어.
<laughs> 이것도 결국은 평범한 유물에 지나지 않아요. 눈에 보이는 초월적인 힘 같은 건 없죠. 이것의 가치는 이 안에 숨겨진 이야기에 있어요. 그 이야기를 발굴하고 검증하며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이 저의 일이랍니다.
그렇구나. 아무튼 이 커다란 조각상을 무사히 가져와서 다행이다.
감사드려요. 고단하셨을 텐데 동물 친구들이 숲에서 갔다 온 열매 좀 드셔보세요. 갈증이 풀릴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무리한 부탁이 있어요. 갑작스런 부탁을 드려서 죄송해요. 두 분은 교우관계도 넓어 보이고 여러 비밀스러운 장소에도 가보셨다고 들었어요. 혹시 나중에 서리달아이에 관한 서적을 발견하면 저에게 잠깐 빌려주실 수 있을까요? 필사해서 서고에 채우고 싶어서요. 서리달아이를 대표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우와, 이거 진짜 맛있다. 우리가 평소에 먹던 거랑은 완전 달라. <laughs>
네, 숲에 오래 산 아이들이니 어디 열매가 맛있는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답니다. 네, 마음껏 드시라네요. 이 아이는 숲에서 열매를 가장 잘 찾는 새인데 바로 가서 더 따오겠대요.
진짜 맛있어. 부탁할게.